아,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뱀이다. 요놈의 뱀을 사로잡아 우리 아빠 보약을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아, 개구리다 개구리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개구리다 개구리다. 요놈의 개구리를 사로잡아 우리 아빠 몸보신 해드리면 아이고 우리 딸 착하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하지만 안 돼요. 왜 그러지 마세요. 왜 아빠 참아주세요. 싫어 싫어. 산과 들뱀과 개구리가 쥐가 말랐대요. 진짜 싹쓸이 당했대요. 정말. 아, 똥개다 똥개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똥개다 똥개다. 요놈의 똥개를 때려잡아 우리 아빠 개소주 해드리면 아이고 마누라 최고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아, 사슴이다 사슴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사슴이다 사슴이다. 요놈의 사슴뿔을 잘라다가 우리 아빠 사슴피를 받아주면 아이고 마누라 최고구나 하고 좋아하실 거야. 하지만 안 돼요. 왜 그러지 마세요. 왜 아빠 참아주세요. 싫어 싫어. 그러다가 남보다 왜 사나 소용없는 일이에요. 진짜 부질없는 일이에요. 정말. 하지만 안 돼요. 왜 그러지 마세요. 왜 아빠 참아주세요. 싫어 싫어. 산과 들과 뱀과 개구리가 씨가 말랐대요. 진짜 싹쓸이 당했대요. 정말.